5월 말에서 6월 초쯤 이슈 작가님이 공저 집필 제안을 해주셨습니다. 제 세 번째 책 마흔, 더 늦기 전에 생각의 틀을 리셋하라. 출간 작업 중이라 1초 정도 고민을 했고 바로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. 공저 집필 경험이 없었기에 이번 기회에 경험치를 쌓고 싶었습니다. 책 콘텐츠와 취지도 좋았고요. 청소년 진로 탐색에 관한 책입니다. 주기적으로 미팅을 하며 글에 관한 피드백을 주고받았습니다. 뭐든 처음은 서툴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지요. 저희 역시 그랬습니다. 그 과정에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. 역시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. 경험이 자산이에요. 최종적으로 4명의 글을 엮은 책이 올해 세상에 나온답니다. 네, 어제 이슈 작가님이 대표로 미다스북스 출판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. 한두 달 내에 책이 나올 예정입니다. 앞으로 종종 공저책 관련 소식을 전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이슈 작가님, 마이 윤쌤 작가님, 배 작가님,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 마무리까지 잘해봅시다. 박근필 작가였습니다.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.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의 책 쓰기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쓰는 사람이 되세요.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. 생각은 짧게, 결정은 신속하게, 실천은 즉시, 행동은 꾸준히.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. 무탈과 안녕을 염원합니다. 건필하세요.